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요정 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 코인 보도록 할 텐데, 제가 이번에 시바이누 관련해서 S급 정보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우선은 최근에 시바이누 관련해서 상장 폐지 내용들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뭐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상장 폐지와 이제 전혀 이 국내 거래소하고는 이제 상관이 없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이제 발생된 사건인데, 아, 거래량이 이제 많지가 않았었죠. 거래가 많지 않거나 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런데 저희 이제 국내 거래소 업비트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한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사실 이 시바이누 관련해서 이제 신경 써야 될 것은 어, 락업 일정과 동시에 소각 일정이 지금 현재 아, 여러분들 일정이 잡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우선은 어, 제가 관련해서 해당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퍼지펭귄을 통해서 사백 퍼센트 그리고 하이퍼레인을 통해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린 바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코인들의 공통점이 뭐였었냐면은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 잡혀 있었던 코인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락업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소각 일정까지 함께 잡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폭발적인 랠리 펌핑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단순 락업 이슈만으로도 사백, 삼백이 터지는데 이 두 가지가 복합적으로 지금 현재 맞물리는 시점에서는 한마디로 역대급 랠리 펌핑이 펼쳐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에게 모두 다 기회가 될 겁니다. 특히 물려 계셨던 분들에게는 이제 마지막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이제 기회가 마련이 된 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우선은 이 락업 해제 일정 같은 경우는 고래들이 잠겨 있는 물량들이 있는데 이 물량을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그 처분하는 과정 속에서 랠리 펌핑이라는 걸 이제 펼쳐지게 되면서 충분히 시세를 부양을 시킨 다음에 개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이제 탈출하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이 과정에서 이제 기회라는 것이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이 기회라는 것도 모든 투자자들에게 이제 기회가 오는 것은 아니고 상승하는 과정이 우리들이 원하는 뜻대로 계속해서 상승만 나온 것이 아니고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변동성이라는 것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 변동성 과정에서 투자자분들의 심리가 위축이 되면서 정리를 하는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되게 되는데, 어, 결국 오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수익, 이십 퍼센트 수익 먹고 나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네, 나중에 보면 오백 퍼센트가 올라가 있곤 하죠.
코치펭귄 같은 경우가 이제 사백 퍼센트가 이제 급등이 나왔고 하이퍼레인이 삼백이 나왔는데 이것이 사실상 수익을 낸다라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계속해서 이 변동성을 주면서 가기 때문에 겁이 나가지고 이제 중간에 팔아먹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늘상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코인을 선정을 해드리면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관리를 해드리는 이유가 끝까지 끌고 가라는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이번에도 시바이누 관련해서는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아마 말씀을 드리게 되겠죠. 우선은 이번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 번도 빠짐없이 락업해제 일정표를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최종 날짜하고 예상 목표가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아, 까먹지 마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이 달력에다가 꼭 메모를 해 두셔야 돼요. 아, 이후에 계속해서 랠리 펌핑이 펼쳐지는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이제 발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변동성을 극복하고 이겨내셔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목표가까지 달성할 수가 있어요. 사실은 이게 가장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을 발굴하고 선택했다라고 해서 모든 투자자들이 함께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누구는 오 퍼센트, 누구는 오십 퍼센트, 누구는 오백 퍼센트입니다. 다 다르죠. 아, 결국에는 얼마만큼의 믿음이 있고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결정나는 거기 때문에 일정대로만 움직여 주셔야지 원하는 결과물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매번 투자자분들께 같은 코인을 말씀을 드려도 누구는 아쉽게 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고 누구는 오백 퍼센트인 걸 보면은 이게 투자 성향에 따라서 이제 결정이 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참에 이 투자 방법을 좀 바꿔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기술적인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단타 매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일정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단타 매매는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일정 매매로 한번 전환을 좀 시켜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하단에 절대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다시 한번 제가 올려드렸는데 이번에도 코치펭귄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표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달력에 메모를 꼭 해두셔야 됩니다. 날짜를. 이 날짜까지는 우리가 계속 끌고 갈 계획이에요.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끌고 가셔야지 제가 원하는 결과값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조심스럽게 저는 오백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는데, 지난번에 포치펭귄이랑 사백 퍼센트가 나올 때 제가 처음 말씀드렸을 때 조심스럽게 삼백을 말씀드렸잖아요. 이유는 어, 단순 락업해제 일정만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락업뿐만 아니라 소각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충분히 오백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일 이일구삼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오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코인 요정 수지가 큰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